자, 여기 보면요, 하얗게 꽃이 핀 식물이 있습니다. 그렇죠? 하얗게. 그 다음에 요 한번 볼까요? 이렇게 꽃이 피었고 줄기가 이렇게 무슨 색이라고 그래? 노르스름하다고 그래야 되나요? 이렇게 요거는 이렇게 가늘입니다. 가늘기 때문에 실새삼이라고 하는 이름이 붙었습니다. 요거는 미국 실새삼이고요. 요 열매를 요것도 토사자로 사용을 합니다. 토사자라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정력을 좋아지게 하고 하는데 쓰는 그런 거죠. 열매가 지금 매달렸네요. 요 새삼, 실새삼 뭐 이런 것들은 모두 다 기생식물입니다. 그래가지고 식물체를 이렇게 감고 자라죠. 그래서 거기에서 영양분을 섭취를 합니다. 이렇게 얇은 것들은 보통 실새삼인데 실새삼은 보기가 어렵고요. 미국 실새삼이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